지금 뭐 신동욱 최고위원도 대단한 유착 관계가 있는 것처럼 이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신동욱 최고도 같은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?
네, 네.
저는 여태까지 제가 얘기한 게 그러면 <laughs> 저는 이거 자연스럽지 않다고 생각해요. 어머. 아니, 그리고 보편 정당이잖아요. 그러면은 그 인구 전체의 여러 가지 구성이라든지 또는 어떤 지역 안배라든지 그때 통일교가 10%인 게 자연스럽다고요?
근데 저는 지금 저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대한민국의 주류 기독교에서 통일교를 어떻게 보는지를 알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통일교는 2단 이상이에요. 거의 사이비로 봅니다. 왜냐하면 재림 메시아로 자기를 지칭하고 있기 때문에.
사이비죠. 예.
근데 어쨌든 보수정당은 또 기존 그 기독교 주류하고 관계가 깊잖아요. 김장환 목사부터 시작해서. 근데 기존의 이제 이 주류 교단에서 보기에 그래? 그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통일교 교인들이 저 정도 당원 들어가 있는 게 국민의힘은 과연 어떻게 볼까요? 제가 보기에 정무적으로도 굉장한 실언인 것 같은데.